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세계 최대 컨테이너선인 그 현대상선의 알헤시라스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4월 23일 대우조선해양 거제 그 야드에서 그 명명식을 가졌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양념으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 top 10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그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 top 10입니다. 1위는 그 828m의 UAE 아랍에미레이트의 부르즈 칼리파 빌딩이 1위를 차지했고, 2위는 그 중국의 상하이 타워입니다. 632m. 3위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아브라즈 알바이트 빌딩이 601m입니다. 4위는 중국의 그 핑안 파이낸스 빌딩으로 600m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5위는 그 한국의 그 롯데월드타워, 잠실에 있는 거죠. 555m입니다. 6위는 그 541m의 미국에 있는 제1세계무역센터가 되겠습니다. 7위는 530m의 더 광저우 CTF 빌딩이 되겠습니다. 8위는 509m의 그 대만에 있는 타이베이 101 빌딩이 되겠습니다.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 top 10 9위입니다. 492m의 상하이 세계금융센터가 되겠고, 10위는 홍콩의 국제상업센터 484m라고 합니다. 오늘의 그 하이라이트입니다. 현대해상의 컨테이너 1호선입니다. 그 알헤시라스호로 명명이 4월 23일 날 됐습니다. 길이가 399.9m입니다. 홍콩 국제상업센터보다 조금 작고, 건조는 그 대우조선 해양에서 했고, 용량은 24,000 TEU급입니다. 다시 말해서 20피트 컨테이너를 24,000개를 탑재를 하고 항해를 할 수 있는 컨테이너 선박입니다. 이 컨테이너 선박은 미국에 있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381m보다도 긴 선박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 높은 빌딩은 321m의 UAE에 있는 아랍에미레이트에 있는 버즈 알 아랍 호텔이 되겠습니다. 이 호텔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호텔이라고 합니다. 7성급으로 호텔으로도 유명한 호텔이죠. 그 다음에 프랑스의 파리 에펠탑이 딱 300m라고 합니다.
그 다음으로 한국의 그 63빌딩이 되겠고, 높이는 264m입니다. 오늘은 그 뭐 세계 최대의 그 컨테이너선 그 명명식인 그 HMM 현대 해상의 그 알헤시라스호 명명식을 알아보면서 그 곁가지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 top 10도 알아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